자, 소토 캠핑용 라이터 소토 토치라고 해야 되나요? 리뷰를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언박싱 거창한 말도 참 그렇지만 일본에서 직접 온 것 같아요. 다 일본어로 써 있는 거 보니까 일본 내수 같고 직접 수입되는 거는 아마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, 저도. 그래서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.. 아우, 아까워라. 자, 뒷면 설명은 일본어로 써 있고요. 앞쪽 면에는 소토 브랜드 좋죠. 그 다음에 이게 장점이 많아요. 솔직히 제가 가지고 있는 다이소 라이터 비해서 가격이 적게는 스물세 배, 많게는 거의 스물아홉 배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. 그런데 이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진짜 많으세요. 어떻게 보면 캠핑 업계, 백패킹 업계의 명품이죠. 없는 사람이 있어도 안 가지고 있는 사람 없다는 명품인데 장점이 있어요. 보시면 이 터보라이터처럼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 있죠. 여기 플라스틱으로 안전하게 리프트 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리프트. 그래서 솔직히 뭐 버너나 뭐 그런 데다 불을 붙일 때 보면 잘못하다가는 라이터를 하다가는 화상 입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. 이렇게 짧게 했을 경우에는. 근데 이게 길게 돼 있으면 거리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 정도쯤에서 불이 올라와도 화상 입을 일은 없다는 거죠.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, 저도 솔직히. 그래서 요거 소토 라이터를 사게 된 계기가 된 것 같고요. 캠핑용, 백패킹용으로 많이들 가지고 다니시죠. 그 다음에 이 자체에 그 게이지 구멍이 있어서 가스 잔량이 얼마큼 있는지가 볼 수가 있고요. 이쪽에는 고리가 있어서 고리가 목걸이식으로 많이 해, 그, 메고 다니시더라고요. 이 부분은 가스양 조절하는 부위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그냥 누르면 라이터처럼 될 거라 생각하시는데 저도 보기만 했을 때는 그냥 누르면 될 건데 안 눌리더라고요, 아무리 봐도. 그래서 이게 왜 그러나 해서 보니까 락 장치가 돼 있어요, 이 자체에. 그래서 여기를 딱 소리가 나게 당겨주시면 이게 작동이 돼요. 그러니까 이, 이거는 무슨 남들이 하는 거 봤을 때는 그냥 어, 뭐 쉽게 하는 거 아닌가 했는데 그냥은 절대 안 눌리더라고요. 혹시나 이게, 이게 토치 기능이 있어서 잘못하면 화상이건 화상을 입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런 안전장치를 한 것 같습니다, 제가 봤을 때는. 가스 같은 경우는 이 썬열 라이, 썬연료 라이터용 그 연료가 있는데 요 뒷부분에 보시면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여기 가스는 구멍이 있어요. 여기에 맞춰서 한 번, 두 번, 세 번. 이 정도 하면 게이지가, 어휴, 벌써 꽉 찼네. 꽉 찼네요. 그래서 보시면 가스를 넣자마자 바로 라이터를 켤 경우에는 어, 불이 잘 안 붙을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너무 차갑기 때문에 손으로 좀 녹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안전 클립 제거. 수류탄 던지는 것 같네, 기분이. <laughs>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거 토치하고 비슷해서 가스 소모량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엄청나게 많아요. 그래서 캠핑 한번 갔다 와서 좀 많이 썼다 싶으면 가스를 다음 캠핑 가기, 캠핑이나 백패킹 가기 전에 재충전을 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막상 뭐 담배 안 피우시는 분들이 갔을 경우 라이터가 없어서 불을 못 키우신 경우가 있어요. 혼자 갔을 땐 그렇고 여럿이 가면 뭐 상관없겠지만 혼자 갔을 때 가정했을 때는 항상 충전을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그립감도 좋아요. 딱 한 손에 딱 들어오고 삼백 그램 안 될 것 같아요. 이백오십 그램? 삼백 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. 길이도 쭉 늘어날 수 있는 길이라서 어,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봤을 때는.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건 아무래도 여기 이쪽에 안전 화구가 뜨거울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손이 안 닿을 수 있는 구조로 돼 있거든요. 이렇게 돼 있어서 사용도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거 아세요 혹시? 소토는 평생 에이에스가, 에이에스가 돼요. 그래서 고장이 나면 계속 에이에스를 해준다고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주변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에이에스 받기 전에 잊어먹는 경우가 많다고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목걸이식으로 항상 목에 걸고 다니시라고 꼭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소토라이터 캠, 캠핑할 때는 명품이죠. 이 비싼 걸 내가 왜 사냐고 했었는데 이번에 한번 사보니까 뽀다구는 안 해요. 그래도 뭐 뽀다구 아니겠습니까? 아무래도 좋네. 했을 때 하나 보실게요. 하나, 둘, 레프트로 음, 여기구나. 레프트로 쭉 내려주시면 되세요. 참 좋죠. 괜찮은 라이터라, 캠핑용 라이터라 생각합니다.